이것이 내 사랑이라. 나는 네 친구, 황량한 네 삶의 동반자, 네 길의 우울함과 음침함을 변화시킬 길동무이니라. 세상의 우정도 한 친구가 다른 친구의 평범하고 지루하고 가파른 인생길을 변화시키면 그 길이 하늘에 이르는 길로 보일 수 있는데, 하물며 내가 네 인생길을 변화시킨다면 어떠하겠느냐. 고요한 안식으로 내 심령과 마음을 감싸라. 바쁘게 길을 가다 안식이 필요할 때 길가에서 쉬듯이 인생의 염려와 근심에서 벗어나 내 안에서 쉬어라. 나와의 우정이 주는 기이함을 진정 깨닫느냐. 원할 때마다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것이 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느냐. 세상의 고관대작이라도 왕을 만나려면 곁방에서 기다려야 하며 그 대기 시간은 왕이 임의로 결정하느니라. 그러나 나는 자녀들에게 원할 때면 언제나 나를 만날 수 있는 권리, 아니 그들 바로 옆이나 일터로 나를 불러낼 수 있는 권리를 주었노라. 이것이 바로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이라. 내 친구들 중에 네가 부르자마자 즉시 내 옆에 올 수 있는 이가 있더냐. 내 주님이며 구주이며 친구인 나는 그럴 수 있노라. 네가 나를 예배할 때 너는 내가 통치하는 세상, 창조, 자연의 법칙과 질서를 묵상하며 경외심을 느끼고 있구나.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기이함과 놀라움으로 나를 예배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러나 다정하고 겸손한 나의 우정도 생각하라. 일상의 작은 일에서 나를 생각하라.